Embossing Text 두께 추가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나사선부터 해볼게요. 추가해서 나사선. 자, 나선형 형상을 만드는 건데, 자, 스케치를 들어가는 건데요. 이제 스케치를 제가 먼저 그려놨습니다. 이렇게. 요게 축이고 요게 단면이에요. 그래서 스케치로부터 선택으로 자, 들어가는데, 일단 단면, 요 단면으로 갈 거예요. 수용 한 다음에 자, 회전축 선택하는 거죠. 회전축, 요 회전축. 그 다음에 시작 지점 단계. 시작은 요 끝에부터 위로. 자, 매개변수 단계인데, 축 길이 및 피치, 뭐 회전 이렇게 있습니다. 축 길이 및 회전으로 해볼게요. 회전수를 한 4바퀴 돌려볼게요. 하고 다음, 자, 한정 범위 되어 있죠. 미리 보기 마침 하게 되면 이렇게 나사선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자, 여기 옵션이 조금 있는데요. 여기 매개변수 단계에서 계속 있습니다. 계속 누르게 되면 뭐 오른쪽 왼쪽 회전하는 거, 뭐 taper 줄 수 있고, 뭐 피치 값, 왼쪽으로 바꾸면은 요게 반대로 돌아가고요. 그리고 네, taper를 주게 되면 뭐 각도를 뭐 20도 내부 외부 할 수가 있고, 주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추가로 했고, 여기 잘라내기에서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형상이 있을 때 자, 요걸 가지고 잘라볼게요. 나사선 스케치로부터 선택. 자, 요거를 요 축으로 여기서 시작. 회전수가 4바퀴. 다음 미리 보기 마침 하면 이렇게 컷아웃이 됩니다. 그대로 쭉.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텍스트 만드는 걸 해볼게요. 저는 자, 평면에 텍스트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이런 돌출이 있고, 돌출로 여기다 글자를 해볼게요. 자, 스케치 환경에서 도구 탭에 가시면 왼쪽에 텍스트 프로파일 있습니다.
자, 클릭해 보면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할 수가 있고요. JIKYUNG SOLUTEC. 자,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 옵션은 이제 위치 설정이거든요. 여기서 뭐 중심 잡겠다. 중심 이렇게. 자, 이렇게 배치하고 스케치 닫기 눌러서 나갑니다. 자, 돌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돌출을 2mm만 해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돌출이 됩니다. 자, 요거는 평면에 글자를 돌출을 한 거였고요. 이제 곡면에 돌출하는 건 좀 다릅니다. 그래서 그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원통면이 있고요. 여기다가 돌출을 해볼게요. 먼저 이제 스케치로 그려야 되는데, 스케치로 지금 전면에 그려야 되니까 일치평면이 아니고 저평면 여기다가, 자, 지금 이 상태에서 보면 저 왼쪽 위에 조그만 사각형이 있죠. 그래서 요거를 N키 눌러서, 자, N키 눌러서 이쪽으로 위치시키고 원하는 위치해서 들어갑니다. 자, 스케치 들어갔고요. 여기서 도구에서 텍스트 프로파일, JIKYUNG SOLUTEC. 자, 글자가 조금 작네요. 크기를 한 20, 네, 이렇게 해볼게요. 적당히 배치하고 닫기 눌러서 나가면, 자, 이렇게 전면에 JIKYUNG SOLUTEC이 써졌습니다. 자, 이제 이 전면에 쓴, 요 평면에 쓴 스케치를 요 면에 붙여야 돼요. 자, 그러려면 곡면 처리에 가서 여기 투영 있습니다. 투영 옆에 눌러보면은 스케치 감기. 자, 스케치 감기로 이 면에 감을 거예요. 수용 하시고, 자, 글자들은 요 글자 선택해서 수용 하시면 이렇게 글자가 감깁니다. 자, 이렇게 감겼으니까 처음에 했던 스케치는 필요 없겠죠. 왼쪽 패스파인더에서 체크 해제 해주시면 요거만 남습니다. 이제 요거를 돌출해야 되는데 요 그냥 돌출은 안 돼요. 요거는 평면에서 하는 거고, 추가해서 기본이라고 있습니다. 법선 돌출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를 해볼게요. 요거에서 자, 곡선을 글자를 이제 선택하는 거예요. 그래서 글자가 여러 개 있으니까 단일로 이렇게 쭉 잡을게요. 쭉 잡고 수용하고, 자, 측면 단계 자세히 보시면 이 글자에서 안쪽을 할 거냐 바깥쪽을 할 거냐. 자, 그리고 높이를 3mm 해서 안쪽을 돌출해 볼게요. 자, 이렇게 돌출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스케치 체크 해제하면 이렇게 곡면에 글자를 돌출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추가해서 했고요. Cutout으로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Cutout, 법선 cutout으로 해도 이제 이거는 이제 안쪽으로 cutout 된 형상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께 추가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곡면이 있습니다. 이 곡면을 두께 추가로 solid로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이 곡면은 surface라서 지금 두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면만 있는 건데, 자, 여기 추가해서 두께 추가 있습니다. 자, 두께 추가할 body를 선택하고 거리 뭐 한 5mm 해볼게요. 그리고 방향 위로 할 건지 아래로 할 건지 방향 선택해서 클릭하면 이렇게 solid 형태가 되면서 두께가 추가됩니다. 이제 이 두께는 5mm죠. 자, 이렇게 surface 면을 solid로 만들 때도 사용되고, 또 여기서도 가능합니다. 이 상태에서 또 5mm 추가해보죠. 자, 요거는 지금 두께가 좀 너무 두껍네요. 자, 2mm로 해볼게요. 자, 1mm. 네, 이렇게 추가되네요. 지금 곡면이 지금 너무 이제 울퉁불퉁해서 좀 안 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추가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섹션 7-3 마치겠습니다.